후, 아슬아슬했다. 하지만 프로 여행러인 난 당황하지 않지. 공항철도에서부터 게이트까지 최단 거리는 모두 이 머릿속에 있다고. 그러니까 요 여권이랑 돈봉투만 잘 챙기면 챙기면 챙기면
싸늘하다. 가슴에 비숑이 날아와 꽂힌다.
프로 여행러인 내가 어떻게 이런 초보적인 실수를.
내가 이럴 줄 알았죠.
당신은 하다 요정님? 저를 도와주러 오셨군요.
아니, 나도 지갑 두고 왔는데.
에? 그럼 어떻게 해요?
민쇼님이 지갑을 챙겼으면 됐겠죠? KB스타뱅킹 앱만 있으면 외국에서도 결제 출금할 수 있어요.
네? 앱으로요?
KB스타뱅킹 앱에서 GLN 결제 서비스를 이용하면 환전, 잔돈, 카드 없이도 외국에서 결제와 ATM 출금이 가능해요.
국민지갑에서 포인트 충전만 하면 태국, 일본, 대만 등 여러 나라에서 환전 없이 앱 하나로 QR 바코드만 스캔하면 결제가 되는 거군요.
딱 폰만 있으면 된다고요. 폰은 있죠? 아우 이런 씨.